네, 여러분, 달님의 한근농장입니다. 철화입니다. 마리아 철화고요. 그리고 철화를 적심한 후에 아이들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대로 적심 안 하고 키우고 싶습니다. 숨어있는 아이들까지 다 하면 뭐 양이 말도 못하게 많은데요. 여러분, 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앙증맞게 개체수가 어떻게 되는지 도저히 세아릴 수도 없을 만큼 너무나 예쁩니다. 이렇게 숨어있는 아이까지. 금다육이 이렇게 예뻐요. 종자, 어느 종자를 떠나서 또 어느 금의 정도를 떠나서 옆에서 지켜보는 그 행복은 여러분 말할 수가 없죠. 오늘도 또 여러분들 깜짝 놀랄 만한 아이, 이쁜 아이 데리고 왔으니까요. 어떤 아이 있는지 보러 가겠습니다. 1번부터 시작합니다. 새색시입니다. 새색시가 한 명이 아니고 여러분, 이렇게 복륜식으로 너무 예쁘게 금이 잘 났어요. 이렇게 삐죽 가운데 있는 아이, 또 세 번째 아이, 또 네 번째 아이, 금과 녹이 여러분 너무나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사두 군생이고요. 엄마 입장까지 사이즈 봅니다. 한 8cm 나오네요. 새색시입니다, 여러분. 가격 18만원 되고요. 71번입니다. 군생을 새색시 참 오랜만에 여러분께 선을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시 한번 얼굴을 돌아봅니다. 첫 아이는 새색시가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이번은 레오파드 실버예요. 실버. 가격 4만원이고요. 깔끔하고 깨끗하다는 느낌을 듭니다. 사이즈는 한 8cm 나오고요. 72번 아이 되겠습니다. 1번으로 갈게요. 곤진 복륜이죠. 예쁘죠? 오랜만에 곤진 정말 예쁜 아이 데려갔어요. 그 다음에 옆에 <laughs> 홍등이에요. 여러분 언니들 너무나 예뻐하는 홍등입니다. 애기죠? 그렇지만 곤진 같이 1+1으로 갑니다. 가격 35,000원이네요. 예쁘다. 7.5cm. 홍등은 조금 작아요. 한 4cm 정도 나옵니다. 73번입니다. 4번으로 갈게요. 미니마 복륜금이에요. 녹색깔이 여러분 조금 파스텔 톤에, 그러면서 또 금도 복륜이 너무나 예쁩니다. 그리고 청수도 꽤 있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 녹색깔이 여러분의 마음을 또 이렇게 심쿵하게 할 아이 미니마 복륜금이고요. 사이즈는 한 6.5 정도 나오네요. 74번입니다. 5번으로 갈게요. 새벽 별 쌩을이에요. 너무 예쁘죠? 오늘은 이 아이를 깜짝 선물로 한번 구성해 넣어봤어요. 네, 그냥 뭐 새벽 별 달님이 친구예요.
새벽마다 가고 새벽마다 <laughs> 출근하고. 4.5cm입니다. 여러분, 생으로 이렇게 반듯하고 예쁩니다. 가격 4만원입니다. 이건 에보니 금이에요. 좀 독특하게 나오더라고요. 녹도 짙은데 또 녹 색깔이 또 다르고요. 금도 또 다르게 나옵니다. 에보니 종류예요. 에보니 가격 3만원. 착하게 내봅니다. 속립장에서는 또 이렇게 돌아 나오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금다육을 선택할 때 나는 저 아이로 반드시 어떤 결과를 낼 거야 생각하면 속상할 수가 있어요. 그냥 딱 보시고, 아, 금이 좋아야 된다, 수형이 좋아야 된다, 여기에 갇혀 있다 보면, 왜냐하면 그 모습이 그대로 유지 안 되거든요. 그냥 딱 보시고, 아, 저 아이는 내가 한번 길러볼까 하면 심쿵 이렇게 똑똑 두드리면 데리고 가셔도 돼요. 저의 기준은 무조건 금이 좋아야 된다, 인기가 있다, 아니면 또 번식이 잘 된다, 그런 기준이 아니에요. 여러분들과 저는 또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똑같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시작합니다. 소중한 생명이라는 6.5cm예요. 에보니예요. 3만원 됩니다. 이번 아이 소개해드립니다. 아카이슨 글래머인데요. 오, 예쁘죠? 실뿌리예요. 웬만하면 보여드립니다. 실뿌리 났죠? 실뿌리 안 나도 여러분 사이즈가 커요. 그리고 튼튼하고요. 너무 예쁩니다. 아카이슨 글래머 40만원 칼락한다. <laughs> 이제는 한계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왔나봐요. 여러분, 2년 동안 이 생활을 하루도 안 빠지고 맹렬하게 달리다 보니까 이제 몸에서 신호가 조금씩 오거든요. 제발 좀 쉬어라, 제발 좀 어디 좀 가자, 떠나라 하는데, 그래도 뭔가 정신이 싸우고 있습니다. 누가 이길까요? 글쎄요. 4만원 되는 아이 아카이슨 글래머입니다. 언제 봐도 이쁩니다. 지금은 정신력이 이기고 있어요. 7.5cm입니다. 77번입니다. 번이에요. 골드 다이아몬드 복륜입니다. 항공사진 볼게요. 녹이 참 특이하다. 어떨 때 보면 여러분, 어머야, 에보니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금다육은 그래요. 전혀 예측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걸 다른 말로는 또 변이라고도 하던데요. 어떻습니까? 어떤 아이들 이름이 중요한가요? 아이가 나타내는 그 개성이 뚜렷하면 예쁘다, 이렇게 마음만 먹으면 되죠. 얘가 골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여러분, 크기는 11cm 나와요.
짜잔, 밑에 이거 봐요. 또 색깔도 또 좀 틀리고 금 색깔도 틀리고 녹색깔은 더 틀리고 6만원 78번입니다. 금화가 흘러내립니다. 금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흘러내려요. 이렇게 쭉쭉 내려옵니다. 붉은색이라고 마그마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잎장 끝에서 금이 수르르 흘러내린다고 마그마라고 지어진 아이. 어떻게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마그마입니다. 가격 5만원이고요. 사이즈 봅니다. 6cm 나옵니다. 79번 아이 되겠습니다. 이것 봐요. 뒷면, 옆면. 그냥 아이들은 다 예쁠 뿐입니다. 나이도 마그마예요, 여러분. 항공 딱 짓고 흘러내리는 그 마음속을 여러분, 자, 뒷면으로 보여드리는 이유는 금의 형태가 위에서 끝잎장에서 속잎장으로 이렇게 줄줄 흘러내린다고 마그마입니다. 가격 5만원이고요. 좀 잎장이 약간 뾰족이 해서 여러분들이 또 독특하다고 예뻐하시는 아이죠. 가격 5만원 마그마 보고 계세요. 1번으로 갈게요. 군작금 이렇게 길쭉하게 나오면서 이렇게 쭉쭉 뻗어가요. 그리고요, 색깔이 오묘하게 바뀌어요. 그래서 군작금을 소개해드립니다. 가격 10만원 됩니다. 전체 얼굴 보여드리고요. 특이하죠, 여러분. 9.5cm 나옵니다. 군작금을 여러분 다시 한번 감상해 보세요. 군작, 네. 12번이에요. 비비안입니다. 비비안과 요 비비안 햇빛 때문에 좀 그렇다. 요렇게 그죠? 반짝반짝 비비안과 옆에는 골드 다이아몬드 복륜입니다. 요렇게 너무 예뻐. 앙증맞죠? 한엽기도 보이는 것 같아요. 골드부터 사이즈 봅니다. 한 5cm 나오고 비비안도 앙증맞기는 해요. 4.5cm 비비안과 골드 다이아몬드. 예쁘다. 82번이고요. 가격 8만원 됩니다. 마리아 금입니다. 이렇게 항공사진으로 쫙 <laughs> 옆에서 봐야 돼요. 설백이 아름다움은 앞 정면의 금, 뒷면의 금 같이 봐야 돼요. 한 크기는 5cm 나오네요. 설백 마리아 복륜입니다. 가격 8만원 83번이에요. 설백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죠? 퍼플 엔젤 금. 그런데요, 이렇게 뿌리가 없어요, 여러분. 가격 10만원 됩니다. 퍼플 엔젤 금입니다.
이름이 어째 그리 다양하게 많은겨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모르는 아이도 아마 수십, 수백 종, 수천 종 넘을걸요. 5.5cm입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새로운 종자가 나오기도 하고요. 기존에 있었는데 달님이가 몰라서 소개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또 아직도 끊임없이 이제 숨겨진 아이들, 숨어있는 아이들 끄집어내야 됩니다. 세상 밖으로 끄집어내겠습니다. 84번이고요. 퍼플 엔젤 뿌리 없어요. 언니 오빠들 10만원입니다. 번으로 갑니다. 블랙 간츠 금 실뿌리에요. 다 보이죠 여러분? 너무 선명하고 예쁘게 보이죠? 금빛 하나하나 입장을 가운데로 가볼까? 전체 얼굴로 또 보여드립니다. 블랙 간츠 금입니다. 실뿌리고요. 가격 4만원이에요. 다양한 아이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내가 있는 거는 하나로면 됐어. 나는 다양한 아이들을 다채롭게 행복을 누릴 거야 하시는 분들은 블랙 간츠 없으실 수도 있어요. 오늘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7.5cm 나오네요. 블랙 간츠입니다. 6번 레드팁 오랜만에 데리고 오네요. 가격 7만원입니다. 네, 밑에서부터 위로 빠지면 못 태어난다고 언니 오빠들한테 늘 경고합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표지에 경고를 해야 되겠어요. 언니 오빠들 무리하게 구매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갖고 싶은 아이 있으면 한 번, 두 번, 세 번 생각하다가 구매하세요. 제가 말할 때도 있어요. 왜냐고요? 어떤 분들은 보면은 또 갖고 싶고 있는데도 또 구매하시고 그러다 보면 한 달에 꽤 고가의 금액이 지출이 됩니다. 여러분. 예쁜 거는 아는데요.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참 특이하죠. 달님이는 그러더라고요. 어떤 분이 다른 분들은 팔려고 애를 쓰는데 달님이는 사지 말라고 애를 쓰는 게 참 희한해요 하시더라고요. 조금 별종입니다. 달님이 자체가 성격도 그렇고 사는 스타일도 한 8cm 나오네요. 여러분 그냥 다 같은 마음이에요. 제 마음, 여러분의 마음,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진심으로 다가가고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 세상사 뭐 있나요? 같이 나누면서 살면 되죠. 레드팁입니다. 가격 7만원 되겠습니다. 야, 이것 좀 봐요. 그죠? 예쁘죠? 그죠? 7번입니다, 여러분. 뭔가 드니스 금이 나왔는데요. 짜잔 하기 전에 빨리 찜하세요. 아니, 보고 찜해야지. 달님아, 뭐 보지도 않고 <laughs> 무조건 찜하라 하면 어떡하니? 네, 언니 무조건 번호 누르셔야 됩니다. 출발합니다.
너무 예쁘죠? 언니 이거는 내놓고 싶지 않았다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제가 문가드니스를 철화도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쌩을도 보내드리고 다 보내드리고 있는 아이 없는 아이 다 보내드렸는데요. 이 아이는 모주로 숨겨놨었어요. 근데 새해 또 설 명절이잖아요. 다 퍼줍니다. 문가드니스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추가 없어요. 8만원 아이 12cm 풀분이군요. 아유, 말도 떨리네. <laughs> 보내기 싫어서 그런가 봐요. 크기는 한 11cm 나옵니다. 문가드니스 복륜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예쁩니다요. 근데 철화를 이렇게 번식하시면 되죠. 드니스 쌩을 여러분 이렇게 예쁘게 되는 아이입니다. 독특합니다. 금도 그렇고 입장 모양도 그렇고요. 무엇보다도 녹도 은은하지만 아이가 주는 아름다움이 황홀 그 자체입니다. 문가드니스 쌩얼이에요. 아이로 갑니다. 몰개인입니다. 태성 몰개인 복륜금. 뿌리가 없어요 여러분. 상처 아무라는 단계입니다. 보러 갑니다. 예쁘죠? 그래서 제가 뿌리가 없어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데리고 왔어요. 청수도 좀 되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 크게 옆에 두면서 적심도 안 하고 그냥 오늘도 보고 내일도 보고 싶은 아이로 키우시면 됩니다. 몰개인 복륜 15만원이에요. 사이즈 봅니다. 사이즈는 한 7.5cm 나오네요. 몰개인 아이, 이렇게 예쁜 아이 여러분께 소개해 드립니다. 88번이에요. 요 뒷면을 봐야 돼요. 블랙한츠 대품을 한번 보시면서 이 황홀한 금과 녹과 아이가 또 환유성도 강하다요. 이렇게 예쁜 아이 너무 예쁘죠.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러분께 다 퍼주고 싶어서 이것도 병인 것 같아요. 뭐 어쩝니까? 타고난 천성이 그런 것을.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큰절 올려드립니다. 달님이 명절에도 여러분 휴일에도 달님이는 항상 여러분 곁에 있어요. 감사합니다.